그림과 같이 중심이 O이고 길이가 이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호위의 세 점 C, D, E가 있는데 지금 얘랑 얘랑 길이가 같대요. 그럼 이거 두 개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씨디랑 D 길이비가 일 대 루트 이래요. 그럼 여기에 일 대 루트 이란 말이죠. 요 길이를 K라 그러면 여기는 루트 이케이고 그럼 얘도 루트 이케이가 되겠네요. 됐죠? 그 다음에 씨오이가 이분의 파이를 만족할 때 얘를 한번 구해보래요. 그러면은 D에서 O를 연결하고 싶죠? 요렇게 그 연결을 요렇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 각을 모르니까 알파라 그러면 얘는 구십 도에서 알파를 뺀 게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지금 현의 길이 같으니까 중심각이 똑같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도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지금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고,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알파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왜? 다 더하면 백팔십 도 파이여야 되니까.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코사인 오비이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일단 얘네들 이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관계식을 세우면 뭘 할 수 있을까요? 그쵸? 여기 반지름 길이가 전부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법칙? 여기서 코사인 법칙, 여기서 코사인 법칙을 쓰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코사인 법칙을 써보면 코사인 알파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k 제곱에 이 지금 이렇게 나오겠죠. 이 곱하기 요거 요거니까. 그리고 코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알파 얘는 이 마이너스 이케이 제곱 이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에서 요거 제곱 빼고 이 곱하기 이거 이거. 근데 얘가 각변환에 의하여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얘가 사인 알파가 되는 거죠. 이분의 파이 홀수배니까 요거 사인으로 바뀌고 일 사분면이니까 플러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거 제곱 이거 제곱 더 하면 일이잖아요. 그럼 방정식을 쓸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일은 결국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 되는 거죠. 이분의 이 마이너스 k 제곱의 제곱 더하기 이분의 이 마이너스 이케이 제곱의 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양변에 사를 곱하면은 지금 사는 이 마이너스 k 제곱의 제곱 더하기 이 마이너스 이케이 제곱의 제곱, 그럼 얘는 오 케이 네 제곱에 사, 그 다음에 팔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케이 제곱 더하기 팔. 그러면 오 케이 네 제곱 빼기 십이 케이 제곱 플러스 사는 영이라서 이거 인수분해하면 오 케이 제곱 빼기 이, 그 다음에 k 제곱 빼기 이는 영, 지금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러면은 k 제곱이 될 수 있는 게 오분의 이 또는 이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럼 여기에서 k 제곱이 만약에 이라면 k가 루트 이란 말이고, 근데 K는 요 현의 길이잖아요, 지금. 근데 얘가 그러니까 알파가 이제 범위에 따라서 요런 범위 내에서 움직일 수 있는 건데 이게 이 길이가 루트 이죠. 요 구십 도고 십일이니까. 그럼 이 K가 루트 이는 될 수 없, 이거보단 작아야 되잖아요. 맞나요? 그래서 K가 영부터 루트 이 사이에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K제곱이 결국 오분의 이였다 라는 거를 알려준 거예요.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다 끝났네요. 코사인 오비이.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여기에 수선을 내리면, 왜냐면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요렇게 내리면 이 길이를 가르게 될 거고, 그럼 코사인 여기 요거를 구하려면 그냥 이거분의 요걸 해주면 되는 거죠. 직각삼각형에서 해석하면 되잖아요, 지금. 맞죠? 또 코사인 법칙을 여기서 써도 되지만 너무 복잡하잖아요. 맞죠? 됐나요? 그러면은 여기서 요만큼 길이는 이분의 루트 이케이가 되는 거고, 그럼 요 각을 베타라 그러고 여기를 베타라 그러면 코사인 베타는 결국 그냥 이분의 루트 이케이가 되는 거죠. 이거 분의 이거니까 일은 생략되고 결국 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k는 여기 루트 씌운 거죠. 요거 루트 씌운 거. 그래서 얘는 이분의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분의 루트 이 지금 이렇게 나올 것이고, 결국 요거 다 약분되고 오분의 루트 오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정답이 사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